플라잉 스타트 제칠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주은석, 이 번 김국흠, 삼 번 최강성, 사 번 한진, 오 번 이휘동, 육 번 김흥선. 소개양조 기록에서는 사 번의 한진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. 일, 육 번 선수들이 뒤를 이었습니다. 사 번, 일, 육 번, 사 번, 육, 일 번. 소개양조에서 앞서 있었던 세 선수. 어제 기록에서는 이 번, 삼 번, 육 번 선수들이 각 일 승씩, 물론 육 번의 김흥선 선수는 플라잉 스타트가 아닌 온라인 스타트에서 일 승을 가져갔습니다. 이번 회차 첫 번째 플라잉 스타트인데요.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최근 육 회차 착순점 면에서는 일 번의 주은석 선수가 조금 더 앞서 있고, 평균 득점 면에서는 육 번의 김흥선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. 또 올 시즌 승수 면에서는 삼 번의 최강성 선수가 조금 더 앞서 있는 상태. 어제 삼 번의 최강성 선수는 일 승, 이번에 김국흠 선수도 어제 일 승을 가져간 바 있습니다. 코스 밴드를 살펴보면 일 번의 주은석 선수 인코스 배정됐을 때 백 퍼센트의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입상의 가능성 또한 높이고 있는 상황 속에 삼 번의 최강성 선수도 삼 코스 연대율 팔십 퍼센트, 과반이 넘습니다. 절반이 넘습니다. 사 번의 한진 선수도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육 번의 김흥선 선수도 아웃코스 사십 퍼센트. 빗방울이 앞선 경주보다 더욱더 굵어지고 있습니다. 바람은 조금 잦아들었고요. 빗속을 질주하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오늘의 일곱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승부 천이백 미터 레이스 제칠 경주 남은 시간은 이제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삼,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승부처를 통과하면서 대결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현재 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면서 일 번의 주은석, 뒷자리 오 번 이휘동, 그리고 삼 번의 최강성 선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육 번의 김흥선 선수도 계속해서 입상권 진입 도전, 사 번의 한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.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번에 주은석 선수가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. 뒤이어서 오 번의 이휘동 선수가 올라오고 뒤이어서 삼 번의 최강성 선수까지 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의 선두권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삼 번. 일 번 주은석, 인코스의 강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는 일 번의 주은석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 향해 갈 때 뒤쪽 삼 번의 최강성 선수가 이 위권까지 올라간 듯 보입니다. 오 번의 이휘동 선수를 넘어서는 삼 번의 최강성 선수, 현재 삼 번, 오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오 번, 삼 번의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, 삼 위권 접전, 삼 번, 오 번, 오 번, 삼 번, 삼 번, 오 번, 오 번, 삼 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데 과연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누가 이 위권을 차지하게 될지. 삼 번의 최강성 선수, 뒤쪽에서 육 번의 김흥선 선수가 삼 위권 도전. 제칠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주은석, 이어서 후속권 삼 번, 오 번, 육 사, 이. 순위 확정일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